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오늘 영상은 티아리스 신규 클래스인 유니콘 마스터에 대해 간단한 리뷰 영상입니다. 먼저 눈에 띄는 건 전투력이죠. 6400의 투력이 나오는데 이건 제가 연운을 끼고 있어서 그런 거지 고민형을 낀다면 6500 이상은 넘어갈 것 같습니다. 힐러인 티아리스의 투력이 이렇게 높게 나온 건 아무래도 마녀 때문이 크죠. 마녀가 실제로도 좋은 용병이긴 하지만 투력뻥도 엄청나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이트 레인저를 끼면 대략 6200쯤 나오고요. 그리고 또 제가 키우진 않았지만 세나를 끼면 엄청나게 많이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티아리스에 runestone 두 개를 써서 마스터 스탯까지 챙긴다면 대략 투력이 400에서 500 정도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이 두 클래스의 스탯 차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위에 있는 것이 마법사 폼이고 아래에 있는 것이 승려 폼입니다. 생명력이 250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게 앞 생명력의 차이라서 뒤에 붙는 퍼센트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꽤 큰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공격력인데 20 정도 깎였지만 티아리스는 공격력이 전혀 무의미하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지능이 무려 35나 올랐는데 역시나 앞지력이기 때문에 마부로 붙는 퍼센트까지 가산돼서 무척 큰 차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제 티아리스는 지능 작업이 잘 안돼 있는 편인데 거의 750인 걸 보니까 티아리스의 지력 스탯 자체가 꽤 높은 편인 것 같습니다. 방어력도 B클래스에서 A클래스로 바뀌면 대략 30 정도 올라가고 이것도 꽤 유의미한 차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다음에 마방은 S클래스에서 B클래스로 무려 55 정도 떡락하게 되는데 어차피 티아리스의 마방은 마녀나 보이트 레인저가 해결해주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만 아무래도 광역 마법 기술을 좀 크게 아프게 맞을 정도의 차이는 될 것 같네요. 보젤이나 라나, 레이첼 같은 애들한테 좀 더 아프게 맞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스탯은 한 개의 신규 클래스를 포함해서 총 4개의 마스터 스탯이 포함된 스탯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아직 runestone 2개를 주지 않은 분들은 여기 있는 마스터 스탯까지 모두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스킬을 좀 볼게요. 스킬은 광역 마방과 그리고 fireball, holy missile 이렇게 3개가 있습니다. 광역 마방은 루나나 보젤의 초절 대용으로 줄 수 있는 매우 좋은 스킬이고요. 이 스킬 때문이라도 티아리스를 PVP에서 많이 쓰시는 분들은 이미 runestone 1개를 주었겠죠. 하지만 최종 클래스의 스킬은 조금 빈약합니다. fireball과 홀리 미사일인데 fireball은 이미 다들 아시는 평타 스킬이고 홀리 미사일은 6칸 직선 광역기입니다. 마물에게 더 큰 피해를 주는 기술이기는 한데 어차피 티아리스는 지력 증가나 입히는 피해 증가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큰 딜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티아리스로 딜을 기대하려면 일단 장비 마부는 수정이 아닌 만홀로 해야 되고 무기도 붉은 달이나 푸른 달을 껴야 하기 때문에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이 스킬들을 사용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신투장에서도 오직 2힐 때만 티아리스가 딜 스킬을 고려할 만한 가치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런 상황을 고려해서 딜 세팅하기도 좀 애매하죠. 힐러 역할로 출전할 때가 훨씬 많을 텐데 말이죠. 따라서 광역 마방을 제외한 이 두 개의 스킬은 일반적으로는 거의 안 쓰는 스킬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티아리스의 신규 전직 트리는 1차에서 광역 마방 스킬 1개를 가져오게 되고 2차에서는 스탯만 챙기는 전직 효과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상성이 좋은 승려 병종에서 무상성의 마법사 병종으로 넘어가게 되면 단점도 있게 되는데, 마적폼을 한 젤다나 보젤한테 상성 우위를 점할 수가 없고요. 요슈아의 환영 기습과 마한에도 마법사 추가 피해를 입게 됩니다. 대신 심판의 부적에 승려 12% 추가 데미지에서는 좀 자유로워질 수는 있겠네요. 신부를 자주 끼는 레베나 파나 같은 캐릭 상대로는 마법사 폼이 훨씬 더 유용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전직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룬스톤에 여유가 있으면 무조건 하고 여유가 없으면 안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당연한 얘기지만 모든 캐릭들은 스탯 증가 때문에 룬스톤을 먹이는 게 웬만하면 좋은데, 이 티아리스의 법사 폼은 스탯 증가치가 월등히 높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거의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우선순위를 높게 주지 못하는 이유는 이게 스킬적인 이득은 거의 없고 스탯적인 이득만 있다면 runestone 여유가 없는 분들은 굳이 이걸 먼저 해야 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이걸 리아나의 천공사수와는 비교할 것도 안 됩니다. 리아나의 천공사수는 PVE에서도 유용하게 사용되는 좋은 스킬이지만 티아리스는 그게 아니거든요. 반면에 PVP를 하시는 분이라면 무조건 하는 게 이득이고, PVP를 하시더라도 runestone 못 준 캐릭이 많다면 티아리스의 runestone 우선순위는 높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리아나의 신규 직업 SD에 비하면 티아리스의 SD는 좀 별로인 것 같네요. 유니콘은 참 이쁜 것 같은데 티아리스 어깨뽕은 뭐 이렇게 심하게 넣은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그냥 달토끼를 쓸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새로 나온 티아리스는 SD만 뺀다면 충분히 매력적인 직업이라 생각하니까 아마 대부분은 다 이걸 runestone 써가지고 가져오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